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가 1년 앞으로 다가오면서 지역 정치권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비례대표 의원들의 지역구 입성 여부와 세대 교체론 등 내년 선거에서 이슈가 될 것들이 보이는데요. 후보들 간 경쟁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구준혜 기자입니다.
장관직을 마치고 돌아온 도종환 의원이 내년 청주 흥덕에서 3선에 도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궐선거에서 보여준 민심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낮은 자세로 경청하며 지역 주민을 자주 만나겠다고 말했습니다.
복지부 장관의 경험 이런 것들도 지역 발전을 위해서 바르게 쓰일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의당 김종대 의원은 지난주 당 지도부가 대거 참석한 가운데 청주 상당에 사무실을 열고 사선인 정우택 의원의 아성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바른미래당 김수민 의원도 민주당 변재일 의원의 지역구인 청주청원에 사무실을 내고 사실상 총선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자유한국당 이종배 의원은 지난 청문회에서 박영선 장관 후보를 끈질기게 저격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같은 당 정우택, 박덕흠, 경대수 의원 역시 청문회에 나선 장관 후보들에게 파상 공세를 펼치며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변재일 의원은 지역 환경 문제에 적극 목소리를 내고 있고 오제세, 이우삼 의원도 SNS를 통해 의정활동을 활발히 소개하는 등 총선 1년을 앞두고 보폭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3선 이상의 어떤 올드보이들과 세대 교체를 부르짖는 신진 정치 신인들과의 어떤 한판 승부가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이 때문에 각 당별 후보 경선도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정계 개편 논의가 가시화될수록 총선 승리를 향한 현역 의원들의 셈법도 더욱 복잡해질 전망입니다. CJB NEWS 구준혜입니다.
올해 2학기부터 도내 모든 고등학교의 무상교육이 단계적으로 실시되는데요. 교육비 부담이 줄게 된 학부모에겐 반가운 일이지만 정부와 교육청은 예산을 놓고 벌써부터 줄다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조용관 기자입니다.
청주시 성안길에서 제과점을 운영하고 있는 현미양 씨. 올해 2학기부터 단계적 고교 무상교육이 시작된다는 소식이 반갑기만 합니다. 그동안 현 씨는 고등학생 자녀의 교육비로 수업료와 학교 운영 지원비, 교과서 대금을 합해 한 해 160만 원 정도를 지불해왔습니다.
분기별로 38만 원 정도를 저희 납부하는데 1년이면 거의 158에서 160이잖아요. 그러면은 경제적으로 부담이 덜 되니까 모든 부모들이 반기지 않을까요?
반면 충북교육청은 예산 마련에 부담이 커졌습니다. 올해 전면 고교 무상급식 시행에 이어 추가로 올해만 69억 원, 내년엔 84억 원, 고교 무상교육이 완성되는 오는 2021년에는 120억 원을 부담해야 합니다. 정부와 7대3 분담 시효가 끝나는 오는 2024년 재협의를 앞두고 전국 시도교육감은 전액 국비 지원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소요 예산을 두고 파행을 빚었던 누리과정 사태를 언급하며 곧 최종 입장도 밝힐 예정입니다.
학교 교육에다가 좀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차원에서 뭐 시도교육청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부담은 하긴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제 좀 더 많이 했으면 하는 그런.
무상급식과 무상교육 예산만 한 해 1,000억 원이 훌쩍 넘는 상황에서 현장의 교육복지의 질 저하를 막기 위해서는 도내 지자체의 협조도 절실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윤광입니다.
CJB가 최초 보도한 훔친 차량으로 사고를 내고 도주한 겁없는 중학생들이 불과 2주 만에 또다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청주에서 경기도 동두천까지 나흘에 걸쳐 차량 도주 행각을 벌이던 이들은 경찰차 8대가 막아서고 나서야 붙잡혔는데요. 박원 기자가 학생들이 차량을 훔쳐 도주하는 영상을 단독 입수했습니다.
한 남성이 뛰쳐나와 두 팔을 흔들며 차량을 막아섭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남성 옆으로 쏜살같이 도주합니다. 차주인인 이 남성은 차량을 쫓아가다 포기하고 머리를 감싸줍니다. 이들은 지난달 청주시 성화동에서 훔친 차량으로 사고를 내고 도망쳤다 경찰에 입건된 중학생들. 불과 2주 만에 또다시 차량 절도 행각을 벌인 겁니다. 이들은 하루 동안 승합차를 타고 다니다가 이곳 청주역 인근에 버리고 근처에 있는 또 다른 차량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문이 열린 채 자동차 키가 꽂혀 있는 차량을 노렸습니다.
갑자기 차 소리가 들려갖고 쳐다보니까 제 차가 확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급하게 뛰쳐나갔는데 결국에는 못 잡았죠.
훔친 차로 청주에서 경기도 안양까지 고속도로를 이용해 도주한 이들은 경찰의 추적이 시작되자 또다시 새로운 차량을 훔쳐 동두천까지 도망치다 경찰차 8대가 막아선 뒤에야 멈춰섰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찰차 한 대가 부서지고 경찰관 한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이들을 절도와 무면허 운전 등의 혐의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범죄 소년 애들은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 중이지요.
한편 만 14세 미만의 촉법소년 3명에 대해선 법원과 협의해 동행영장 청구를 검토 중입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
검찰이 수억 원대의 사기 혐의를 받고 있는 래퍼 마이크로닷의 아버지 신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가운데 영장 실질심사가 오늘 오전 11시 청주지법 제천지원에서 열립니다. 신 씨 부부는 지난 1997년 제천에서 거주할 당시 친척과 이웃들로부터 6억 원 상당의 돈을 빌린 뒤 해외로 도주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경찰은 신 씨의 아내에 대해서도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검찰은 기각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충북의 실업급여 지급액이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실업자가 많아졌다는 얘긴데요. 이외에도 고용보험 가입자 증가와 최저임금 인상 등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조상호 기자입니다.
청주 고용복지센터 실업급여 창구가 분주합니다. 급여 수령 절차를 안내하는 설명회장도 자리가 가득 찼습니다. 충북 지역 실업급여 지급액은 지난해 12월 135억 원에서 올 1월 183억 원으로 급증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후 2월에 최고 기록을 또 경신했습니다.
이번에 계약 만료로 이제 뭐 생활고라든지 지출 비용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laughs> 생각하다가 신청을 하게 됐고요.
가장 큰 원인은 실업률 상승입니다. 지난 2월 충북의 실업률은 4%로 2015년 3월 이후 3년 11개월 만에 4%를 찍었습니다. 실업자 수는 3만 5천 명으로 1년 전보다 1만 1천 명이나 증가했습니다. 경기 부진이 계속되면서 고용보험 가입자도 급증했습니다. 충북의 고용보험 가입자는 2017년 34만여 명에서 1년 후 35만여 명, 지난 2월엔 37만여 명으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반드시 필요하죠. 이게 어떤 그 생계 수단이 될 수가 있잖아요. 경기가 상황이 안 좋을 때는 그 실업급여라도 받아가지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대단히 중요하죠.
최저임금 인상으로 수급액 상하한선이 오른 것도 한 요인입니다. 여기에 건설 비수기라는 계절적인 요인까지 겹쳤습니다. 3월은 기간제 교사를 비롯해 2월 말로 계약이 종료된 실직자들이 많은 시기여서 실업급여 지급의 기록이 또다시 경신될 것이란 전망이 많습니다. CJB NEWS 조상호입니다.
지역 난방공사 청주지사에서 미세먼지를 유발하는 벙커 CU를 대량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청주시가 앞으로 6년이나 남은 난방공사의 청정연료 교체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 물밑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정진규 기자입니다.
난방공사 청주지사가 한 해 사용하는 벙커 CU는 약 7만 킬로리터. 연간 280톤의 먼지와 황산화물 등의 대기오염물질을 배출하는데 이는 청주 지역 공장들의 미세먼지 총 배출량 가운데 4분의 1을 차지합니다. 이 때문에 난방공사는 지난 2015년 벙커 CU를 청정연료인 LNG 교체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당초 내년이었던 기한은 2023년으로 미뤄졌고 올해 초 또다시 2025년까지 연기됐습니다.
절차가 진행된 과정에서 이제 환경영향평가도 길어지고 주 52시간제가 도입되면서 건설 기간도 길어지고 이러면서 이제 기준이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시점이.
결국 상황의 심각성을 인식한 청주시도 청정연료 교체를 위한 젠걸음에 나섰습니다. 청주시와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최근 산업통상자원부를 방문해 연료 교체 지연의 원인으로 꼽히는 행정 절차 기간 단축을 요청했습니다. 산자부도 전국 최악 수준의 미세먼지 농도를 보이는 청주시 상황에 공감하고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요되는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도록 노력은 하겠다는 긍정적인 얘기는 들었습니다.
남은 관건은 20여 단계에 걸쳐 최장 40개월까지 소요되는 환경영향평가. 청주시는 환경부와의 협의로 이 기간을 3분의 1가량 줄여 연료 교체 시기를 더욱 앞당긴다는 계획입니다. CJB NEWS 정진규입니다.
당초 어제로 예정됐던 청주시의 전기차 보조금 지원 대상자 선정이 전산 오류가 발견돼 재추첨을 해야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청주시에 따르면 올해 전기차 316대를 보급키로 하고 대상자를 공지하려는 과정에서 이름과 주소, 주민등록번호가 일치하지 않는 것을 뒤늦게 발견하고 추첨 결과를 무효화했습니다. 청주시는 오늘 재추첨을 할 예정입니다. 청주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총리를 지낸 예관 신규식 선생의 친필 편지에 대한 문화재 등록을 추진합니다. 지난해 존재가 확인된 편지는 예관 선생이 중국으로 망명하기 전인 1911년 서울에 거주하면서 청주시 가덕면 고향에 있는 친형제와 사촌형제에게 보낸 안부글로 50여 통입니다. 시는 고령신씨 충북도 종회로부터 등록문화재 신청서를 접수해 문화재청에 신청할 계획입니다. 네, 청주 무심천의 벚꽃은 비바람에 꽃눈을 뿌리고 있지만 제천 청풍호의 벚꽃은 이제 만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벚꽃의 찬란한 일주일에 묻혀있는 그 속 얘기들을 신규식 기자가 모아봤습니다.
제천시 청풍면 물탕리를 가로지르는 2차선 도로는 지금 벚꽃 터널입니다. 청풍호 수몰 지역 주민들이 이곳으로 이주하면서 심은 어린 나무가 수령 40, 50년의 어른 나무로 자랐습니다. 청풍호 벚꽃은 지난해보다 사흘 앞서 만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벚꽃의 만개는 표준 관측목의 꽃이 80% 이상 활짝 필 때를 말하는데 청주 무심천은 청주대교 옆 세 그루가, 청풍호 벚꽃은 보건지소 주차장 맞은편의 나무가 표준 관측목입니다. 벚꽃의 꽃말은 순결이지만 학생들은 개화가 시험과 겹치면서 중간고사라고 부릅니다. 진해의 벚꽃 축제는 세계 최고인데다 전국적으로 벚꽃 축제가 열리지만 수난의 세월도 겪었습니다. 벚꽃이 일본의 나랏꽃으로 또 일제 식민 잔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냥 꽃으로 즐기고 국가적인 걸 떠나서 이쁜 꽃이다 이렇게 즐기면 되죠.
하지만 지난 100년의 논쟁 끝에 봄 축제의 상징인 왕벚나무의 원산지는 한라산과 지리산 그리고 두륜산으로 확인됐습니다. 벚나무는 너무 단단하지도 무르지도 않고 잘 썩지 않습니다. 천년 세월을 지켜온 8만 대장경에 쓰인 목재 65%가 우리 산에서 자란 산벚나무입니다. 껍질은 화피라고 부르는데 활의 재료로 쓰였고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에도 나옵니다. 지금 들으신 벚꽃 엔딩을 네티즌들은 벚꽃 연금이라고도 부르는데요. 해마다 벚꽃의 개화를 즈음해 온 나라에 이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작곡가인 장범준 씨는 2012년 이후 세금을 다 내고도 50억 원의 저작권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래 하나로 팔자를 고쳤다는 말이 과하지 않아 보입니다. CJB NEWS 신규식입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월드비전 충북본부와 동양일보가 도내 시군을 순회하며 펼치는 사랑의 점심 나누기 행사가 올해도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모금 행사가 열린 증평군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온정의 손길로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윤영 기자입니다.
어린이들의 귀여운 노래와 앙증맞은 율동을 시작으로 2019 사랑의 점심 나누기 행사에 막이 올랐습니다. 엄마 아빠가 주신 용돈을 저금통에 모았다가 들고 나온 유치원 어린이부터 바쁜 학교 생활 속에서도 어려운 이웃들과 한 끼를 나누겠다는 여고생들까지 이웃을 돕기 위한 손길에는 남녀노소가 따로 없었습니다.
학생들한테 저금통을 각 반에 나눠주고 자발적으로 모을 수 있도록 홍보를 했고 이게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증평군 작은 힘이 큰 강물과 바다가 되어서 에디오피아 어린이들을 위해서 크게 잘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전쟁 에디오피아 참전용사의 어려운 처지를 돕기 위해 24년 전 시작된 사랑의 점심 나누기 행사. 해를 거듭하며 국내에도 눈을 돌려 도내 결식아동과 노인들에게 한 끼 도시락으로 큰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금을 통해서 충북도 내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점심과 또 따뜻한 나눔을 느낄 수 있도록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증평군을 시작으로 오는 30일 청주 청원구까지 12일간 도내 11개 시군을 순회하며 펼쳐집니다.
앞으로 이것을 기와점으로 해서 많은 성금이 답지돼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좀 나눠주는 뜻깊은 행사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동안 한 해 10억 원가량이 모금돼 어려운 이웃들에게 단비가 됐던 사랑의 점심 나누기. 경기가 어렵다는 요즘 온정의 긴 행렬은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CJB NEWS 이윤영입니다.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이 아열대 작물 육성을 위한 마스터 플랜을 오는 2030년까지 추진합니다. 도농업기술원은 2030년까지 56억 1천만 원을 투입해 기술을 개발하고 아열대 작물 재배 면적을 100헥타르로 늘릴 계획입니다. 또 연구와 교육, 관람이 가능한 4,100제곱미터 규모의 아열대 존을 연구원 안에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충북에는 60농가가 19.6헥타르에서 아열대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통대학이 링크플러스 육성사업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링크플러스는 일반 재정 지원과 달리 대학의 산학협력 역량 강화만을 위해 지원하는 사업으로 선정된 대학은 정부로부터 3년간 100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진천군은 외지 인구 유입을 위해 교육 여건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보고 올해 교육 분야에 77억 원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47% 증가한 금액입니다. 대표 투자 사업은 초중고 무상급식 지원 32억 6천만 원, 지역 인재 육성 사업 6억 3천만 원, 교육경비 보조금 지원 6억 원 등입니다. 또 역대 최대 규모인 3억 원의 장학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오늘 도내에서 열리는 행사를 안내해드립니다. 청주에서는 시립국악단 가덕쿵 재미있는 국악공연이 오전 11시 청주 아트홀에서 열립니다. 옥천에서는 2019 공무원 성희롱 성폭력 예방교육이 오전 10시 문화예술회관에서 있습니다. 증평에서는 20회 증평인삼배 전국 장사 씨름대회가 오전 10시 종합스포츠센터에서 열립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충북지방 오늘 가끔 구름 많겠고 아침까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역별 현재 기온은 제천 2도, 옥천 4도, 청주 5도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청주 16도, 충주 15도 등 14도에서 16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오늘 충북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이상으로 CJB 아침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